뉴저지 팰리세이즈팍에 건축되고 있는 듀플렉스 주택이 타운의 규정을 위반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더 많은 주거 공간 확보를 위해 위쪽 공간을 마구잡이로 늘리고 있는데요. 허가와 관리 감독을 해야 하는 타운 측은 명확한 답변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팰리세이즈팍 센트럴 블러바드 인근 2가에 건축 중인 듀플렉스 주택입니다. 건축이 상당히 진행돼 외부 모습은 이미 주택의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문제는 아래쪽 1층에 비해 위쪽 구조가 지나치게 앞으로 튀어나와 있습니다. 수년 전에 지어진 같은 형태의 주택은 지상층과 위쪽이 일직선으로 올라가 있고 비교적 최근에 지어진 주택의 경우도 창문 등 일부 구간만 돌출된 데 비해 신축 중인 이 주택은 2층과 3층의 앞과 좌우가 지상층보다 많이 확장된 모습입니다. 당연히 주거 공간을 늘리기 위해서입니다. 이처럼 건축 면적을 늘리는 행위는 타운의 건축 규정을 위반한다는 지적입니다.
예, zoning법 그 300조에 보면은요, 50 곱하기 100 사이즈의 레귤러 대지는 전면 25, 뒤에 backyard 25피트, 그 다음에 옆에 옆집하고 사이가 6피트씩 이렇게 떨어져서 짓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교묘하게 이 건축업자들이 악용을 해갖고 아래층은 그렇게 하지만은 2층서부터는 길게 이렇게 2피트 이상 늘려가지고 하는데,
규정을 위반하는 주택이 계속 건축이 되면 녹지 공간은 줄어들고 이웃과의 거리가 좁아져 조망권과 프라이버시 침해도 우려됩니다. 허가와 감독의 책임이 있는 타운 측은 별다른 해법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유권자협의회 권영만 회장은 타운에 문제 제기를 했지만 무책임한 답변만 들었다고 밝혔습니다.
한 3주 전에 사진을 찍어서 보내서 응답이 없어가지고 어제 타운 관계자를 만났습니다. 만났는데 이미 허가가 난 거에 대해서 어떻게 하겠느냐, inspect 그 도면대로 진행되는 거 감독이나 할 뿐이지 방법은 없다, 이런 답변을 들었습니다. 저는.
유권자협의회는 지난 2월에도 Planning Board 공청회에서 규정을 초과하는 듀플렉스 건축 계획에 제동을 건 바 있습니다. 권 회장은 주변에 새로운 주택이 건축되고 공청회 관련 우편물을 받을 경우 유권자 협의회로 연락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